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수학책 십 쪽과 십일 쪽, 수학익힘책 육 쪽과 칠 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책 준비됐죠? 네, 십 쪽이에요. 자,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 올림이 없는 세 자릿수와 한 자릿수의 곱셈의 계산 원리와 형식을 이해하고 계산할 수 있다. 네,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에 관련된 것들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수학책 십 쪽입니다. 십 쪽에 보게 되면 그림과 문제 상황이 나오는데요. 선생님이 문제 상황은 한번 읽어볼게요. 수일이네 학교에서 도서 자선장터를 엽니다. 학생 이백삼십일 명이 가져올 책은 모두 몇 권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수일이네 학교에서 도서 자선장터를 여나봐요. 근데 학생이 모두 몇 명이었죠? <laughs> 맞아요. 이백삼십일 명이었고요. 학생 한 명당 세 권씩 책을 가져오기로 했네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학생들이 가져올 책은 모두 몇 권일지 어림해 보자고 되어 있네요. 어림이라는 건 모두 알고 있죠? 진짜 계산을 하기 전에 숫자 결과값이 얼마 정도 나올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얼마쯤 나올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은 육백 권쯤으로 예상을 했어요. 왜 그렇게 어림을 했냐고요? 왜냐하면요, 지금 학생이 이백삼십일 명인데요. 이백 명쯤 된다고 생각했고 세 권씩 가져오니까 이, 삼은 육. 그래서 육백 권쯤 되지 않을까 어림했어요. 자, 여기까지 어림을 해봤고요. 그럼 진짜 학생들이 가져올 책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도록 합시다. 우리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숫자 이백삼십일 그리고 삼입니다. 이백삼십일 명의 학생이 세 권씩 갖고 온다고 하면 곱셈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이백삼십일 곱하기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수학책 십 쪽 밑에 보게 되면 두 번째 활동으로 수 모형으로 알아봅시다 라고 나오는데요. 거기 선생님이랑 함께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수 모형으로 표현해 보라고 되어 있는데요. 숫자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일이네 학교의 학생은 모두 몇 명인가요? 네, 이백삼십일 명이죠. 선생님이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백 명, 삼십 명, 한 명. 네, 이백삼십일 명이에요. 맞죠? 그럼 이 친구들을요, 수모형으로 바꿔볼 거예요. 백 명은 수모형 뭘로 바꾸면 되죠? 네, 맞아요. 백 모형으로 바꿨고요. 자, 열 명이라고 되어 있는 건 수모형 뭘로 바꿔주면 될까요? 네, 십 모형이요.
자, 한 명은 일 모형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수모형으로 바꾼 거 확인해 볼게요. 백 모형 두 개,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한 개. 맞죠? 자, 그러면 방금 전에 표현했던 걸요. 이백삼십일 명을요. 이렇게 표현됐죠. 자, 그러면 이백삼십일 명의 학생이 있는데요. 책을 몇 권씩 갖고 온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세 권씩 갖고 온다고 했습니다. 그럼 수모형 몇 번 놓으면 될까요? 네, 세 번이에요. 한 명당 세 권씩 갖고 오니까 이백삼십일 명씩 세 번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그 다음 거 확인해 볼게요. 수모형은 몇 개씩인가요? 지금 이렇게 세 개씩 놨는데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백 모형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맞나요? 네, 백 모형은 여섯 개고요. 이제 십 모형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몇 개죠? 아홉 개예요. 일 모형은요. 일, 이, 삼. 세 개네요. 세 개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수모형들은요, 다 확인을 해봤어요. 여기 된 거 보이죠? 그러면 숫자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백 모형이 여섯 개니까 얼마죠? 네, 맞아요. 이건 숫자로는 육백이죠. 십 모형이 아홉 개니까 숫자로는요, 구십이고요. 아, 옆에다 써주는 게 더 좋겠군요. 자, 숫자 육백, 그리고 구십, 아이고, 구십, 아이고, 선생님이 자꾸 실수하죠? 구십, 그리고 일 모형이 세 개니까 삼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맞나요? 자, 우리 이 수들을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더해줘야 합니다. 그럼 얼마일까요? 네, 맞아요. 육백구십삼입니다. 자, 우리가 학생들 이백삼십일 명이 책을 세 권씩 갖고 온다는 상황, 이백삼십일 곱하기 삼을요, 수모형으로 해결해 봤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곱셈 상황이 있을 때마다 수모형으로 해결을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선생님은 굉장히 번거로울 것 같아요. 매번 이렇게 수모형을 놓고 숫자를 세고. 그럼 어떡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세로셈을 생각해냈습니다. 세로셈으로 계산을 한다면 수모형보다 훨씬 더 간편하고 빨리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세로셈으로 표현하는 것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세로셈을 했을 때요, 이백삼십일 명 학생들을 지금 선생님 표현해 놨고요. 그럼 제일 왼쪽에는 곱하기 기호, 그리고 우리 몇 권씩 갖고 오기로 했죠? 네, 세 권이에요. 일의 자리 삼, 그리고 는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백삼십일 명이 세 권씩 책을 갖고 올 때에 대한 세로셈을 수모형과 함께 섞어서 표현을 해봤어요. 자, 그럼 세로셈으로 표현을 해봤는데 직접 계산해 봐야겠죠? 우리 자리별로 하나하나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의 자리부터 계산해 볼게요. 일 곱하기 삼은 삼. 네, 일의 자리 계산했어요. 일의 자리 계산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되죠? 네, 십의 자리입니다. 삼십과 삼을 곱해 보도록 할게요. 삼, 삼은 구, 십의 자리니까 구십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백의 자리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백 곱하기 삼입니다. 이, 삼은 육. 네, 육백이네요. 그럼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요, 다 곱셈으로 해봤고요. 맨 마지막에 이 숫자들을 어떻게 해주면 되죠? 네, 맞습니다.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육백구십삼. 자, 이거 수모형이랑 섞여져 있어요. 그런데 간단하게 여기 선생님 세로셈 방법을 표현해 놨거든요. 함께 볼게요. 이백삼십일 곱하기 삼이에요. 일의 자리 일, 삼은 삼. 자, 이제 십의 자리죠? 삼, 삼은 구, 구십이요. 백의 자리요. 이, 삼은 육, 육백이요. 그래서 육백구십삼. 자, 어때요? 앞선 수모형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세로셈으로 표현하니까 훨씬 더 간단하죠? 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세로셈 하니까 생각나는 거 없나요? 맞아요. 우리에겐 가로셈도 있죠. 자, 이번엔 가로셈입니다. 이백삼십일 곱하기 삼을요, 가로로 계산해 볼게요. 자, 여기 가로셈 그대로 되어 있죠? 아까 세로셈과 마찬가지로 가로셈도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순서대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의 자리부터요. 일, 삼은 삼이요. 자, 십의 자리입니다. 삼십 곱하기 삼이에요. 삼, 삼은 구. 십의 자리니까 구십이요. 그 다음 백의 자리죠? 이예요. 이, 삼은 육. 자, 백의 자리니까 육백입니다. 자, 그럼 이 나온 숫자들을 모두 어떻게 하면 되죠? 맞아요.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육백과 구십과 삼을 더해서 육백구십삼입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이백삼십일 곱하기 삼을요, 수모형으로도 계산해 봤고요. 세로셈, 가로셈으로도 계산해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생각나는 게 있나요? 자, 우리가 이 계산 방법을요, 중요한 포인트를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있었죠? 네. 지금 각 자리의 수를 곱한 다음에 모두 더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하고 있어요. 맞나요?
자, 우리는요, 세 자릿수와 한 자릿수의 곱셈 계산 과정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했죠? 네, 맞아요. 각 자릿수와 곱한 다음에 나온 수들을 더하는 방법으로 지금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수학책 십일 쪽 밑에 보게 되면요, 스스로 풀어보는 계산 문제 네 개와 생각을 해야 되는 생각형 문제 하나가 있어요. 이거는 친구들이 직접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 학년 친구들 다 풀어봤나요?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해요. 그리고 혹시 아직 다 못 푼 친구가 있다면 동영상을 멈춰 두었다가 다 풀고 확인하면 더 좋겠죠? 그럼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아, 문제를 보기 전에요. 오늘 배웠던 내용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늘은요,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예요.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했었죠? 맞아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순서대로 곱셈을 했습니다. 자, 그럼 진짜 일 번 문제 볼게요. 일 번 문제는요, 이백십이 곱하기 삼입니다. 일의 자리부터 해볼게요. 이, 삼은 육. 자, 십의 자리는 십이죠? 일, 삼은 삼.
백의 자리는 이입니다. 이, 삼은 육. 첫 번째 정답은 육백삼십육이었네요. 그럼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사백이십삼 곱하기 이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순서대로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육, 이, 이는 사, 사, 이, 팔. 팔백사십육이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문제는요, 백오 곱하기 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의 자리부터 곱해보도록 할게요. 일, 오는 오. 어, 십의 자리를 곱하려고 보니까 영이네요. 어떤 수에 영을 곱해도 답은? 네, 맞습니다. 영이에요. 그러니까 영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백의 자리 보겠습니다. 일, 오는 오. 세 번째 정답은 오백오였네요. 자, 그럼 네 번째 문제 볼게요. 일의 자리부터 사, 이, 팔. 십의 자리도 똑같이 사예요. 사, 이, 팔. 백의 자리는 삼이죠? 삼, 이, 육. 네 번째 문제의 정답은 육백팔십팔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그 다음에 생각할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 선생님 읽어보겠습니다. 탁구공이 한 상자에 백이십일 개씩 들어있습니다. 네 상자에 들어있는 탁구공이 모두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중요한 정보부터 확인해야겠죠? 자, 중요한 정보 뭐가 있죠? 네, 맞아요. 한 상자에 탁구공이 백이십일 개씩 들어있다는 거 있고요. 상자가 모두 몇 개죠? 네, 네 상자네요. 자, 선생님이요, 친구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그림을 넣어봤어요. 여기 한 상자에 백이십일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게 몇 상자라고요? 네, 네 상자요. 그러면 식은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백이십일 곱하기 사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 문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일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일, 사는 사, 이, 사, 팔, 일, 사는 사. 네, 사백팔십사 개네요. 우리 그림으로도 확인해 볼 수 있죠? 백 모형은 네 개고요. 십 모형은 여덟 개, 일 모형은 네 개. 사백팔십사 정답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수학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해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수학 익힘책 육 쪽과 칠 쪽을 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 학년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